이번에 찾아간 곳은 한 가정집. 이곳에 혼자서도 영어를 효과적으로 공부한다는 학생이 있다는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에 혼자서도 공부 잘한다는 학생이 학생이에요, 혹시?
네, 저예요.
어, 어떻게 공부하는지 한번 봐도 될까요?
네, 들어오세요.
네.
학생을 따라 들어간 방 안에는 아, <laughs> 영화를 보고 있었구나. 근데 자막이 없네?
저는 혼자서도 공부를 잘하기 때문에 영화 자막 없이 봐요.
어, 영어 상당히 잘하는 것 같은데 어떻게 공부를 해요?
사실 혼자 공부하는 게 많이 힘들지만 저는 단어의 뜻이나 발음을 정확하게 모를 때 이 어학기를 통해서 발음을 정확하게 알고 뜻을 정확하게 알아서 많은 공부에 도움이 되고 제 공, 제가 혼자 공부하는 거의 비법인 것 같아요.
여기서 끝이 아니다. 일반 태블릿 피씨에 버금가는 사양을 가진 덕에 앱스토어에서 유통되는 학습 어플을 함께 설치해 사용하는 것도 가능하다고.
영화를 보다가 중간에 모르는 문장이 나왔을 때 이 어학기를 통해서 번역을 하고 제가 정확하게 뜻을 알고 발음을 듣기 위해서 이걸 하고 있는 거예요.
Prevalent.
Prevalent.
귀로 듣고 입으로 말하며 영어를 공부하니 단어 암기도 더 효율적으로 이루어진다는데 어학기가 대체 어떤 도움을 주는 걸까?